출발합니다. 2세 마들의 루키 경주 1200m 1경주입니다. 먼저 안쪽에서 6번 거센 돌격, 바깥쪽에서 11번 세븐카이저와 12번 에브리타임 두 마리가 먼저 앞서 나오기 시작합니다. 선행은 11번 세븐카이저, 바깥쪽 12번 에브리타임이 2위로 따라붙었고 안쪽으로는 6번 거센 돌격, 그리고 외곽에서 8번 천마 누비와 함께 10번 킹마스터가 바깥쪽 3, 4위권으로 따라붙었습니다. 이제 3코너에 접어들었습니다. 11번 세븐카이저와 바깥쪽 12번 에브리타임, 여전히 두 마리가 접전을 펼치면서 4코너에 진입하고 있습니다. 3위는 바깥쪽 10번 킹마스터, 안쪽에 6번 거센 돌격이 4위로 따라가고 있습니다. 5위는 4번 러버맨, 6위는 3번 최고골드가 따라가면서 이제 4코너를 돌고 있습니다. 직선주로 접어들면서 11번 세븐카이저와 12번 에브리타임 두 마리가 맞붙기 시작합니다. 바깥쪽으로 12번 에브리타임이 역전에 나서고 있습니다. 안쪽으로 2위로 밀려있는 11번 세븐카이저, 그리고 바깥쪽으로는 10번 킹마스터가 3위권에 달리고 있습니다. 12번 에브리타임이 단독 선두 1마신 앞서 있습니다. 바깥쪽 좁혀 나오는 10번 킹마스터입니다. 10번 킹마스터 바깥쪽 치고 나면서 12번 에브리타임과의 간격이 좁혀집니다. 안쪽 12번 에브리타임을 따라잡는 바깥쪽 10번 킹마스터, 10번 킹마스터와 12번 에브리타임, 3위는 6번 거센 돌격이 뒤쫓으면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